중앙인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십이월의 중앙대학교 소식을 전해드리는 십이월의 브리핑 중앙사랑의 현소정.
조호인입니다. 먼저 십이월의 중앙대학교 주요 소식입니다. 우리 대학 전자전기공학부가 산업계 관점 대학평가에서 이 년 연속 최우수 대학에 선정된 데 더해 교육부 장관 표창도 수상한 성과를 거뒀다는 소식입니다. 교육부가 주최하고 한국공학교육인증원이 주관하는 산업계 관점 대학평가는 산업계와 대학 간 소통을 확대하고 산업계 수요에 부합하는 인력을 양성하기 위해 이천팔 년부터 시행되는 평가인데요. 최우수 대학 중 한 개 대학에만 주어지는 교육부 장관 표창을 우리 대학이 석권하였는데요. 전자전기공학부 이정우 학부장은 급변하는 아이티 산업의 특성에 발맞춰 여섯 개의 전공 트랙을 만들고 내실 있게 운영한 결과 좋은 결과를 거두게 된 것 같다고 하며 앞으로는 산학협력을 한층 강화하고자 대기업과의 채용 연계형 인턴십 프로그램을 확장해 나갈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지난 육 일 우리 대학의 중장기 발전 계획인 씨에이유 이공삼공을 정비하기 위한 씨에이유 이공삼공 리뉴얼 워크숍이 백이 관 삼 층 대강당에서 개최됐습니다. 이번 워크숍은 우리 대학이 이천십팔 년 발표한 씨에이유 이공삼공을 만들어진 이래 달라진 사회 여건을 반영하여 더욱 정밀하게 만들고자 진행된 자리인데요. 이러한 자리를 통해 우리 대학이 누구나 인정하는 연구중심 대학으로 더욱 발전해 나갈 것으로 기대가 됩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우리 대학 서울캠퍼스 안성캠퍼스 중앙도서관이 발전을 더해가고 있다는 소식입니다. 지난 팔 일 서울캠퍼스에서 참고자료실 아고라존 오픈식이 개최됐는데요. 아고라존은 넓은 공간에 다양한 형태의 좌석과 무인 로봇 카페가 마련되어 있어 학습 이외에도 다양한 목적으로 이용할 수 있는 시설입니다. 대학 혁신 지원 사업의 일환으로 이루어진 것이며 이용자들이 필요로 하며 편의를 증진할 수 있는 공간들이 새롭게 조성될 예정입니다. 안성캠퍼스 학술정보원은 유소음 창의 열람실과 취청암 티플룸 조성을 하며 올 한 해 동안 이어진 시설 개선 사업을 성공적으로 마무리했습니다. 김성희 학술정보원장은 이천이십삼 년에도 발전을 거듭하여 보다 많은 학생들이 방문하고 싶은 도서관을 조성하는 것이 목표라고 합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우리 대학이 헝가리 주요 여섯 개 대학과 교환학생 장학 혜택 등의 내용을 골자로 하는 협정을 체결했습니다. 박상규 총장을 필두로 한 우리 대학 헝가리 방문단이 십일월 이십구일 헝가리 문화혁신부를 방문해 엠오유를 체결했는데요. 우리 대학은 이번 신규 협정에 따라 헝가리 대학으로의 교환학생 파견 기회를 한층 확대하게 됐습니다. 또한 우수한 대학원 인재들을 확보하는 것은 물론 우리 대학을 졸업한 우수 인재들이 국제 경쟁력을 갖추는 데 있어 큰 도움이 될 전망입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우리 대학 연구처 최유진 연구전담 교수가 한국여성과총이 수여하는 이천이십이 미래인재상을 수상했습니다. 한국여성과총 학술 분야상인 미래인재상은 만 사십 세 미만 여성과학기술인 중 업적이 우수한 자에게 주어지는 상인데요. 최유진 연구전담 교수는 미생물을 이용한 나노재료의 생물학적 합성 방법 개발과 이를 이용한 응용 연구를 수행해왔고 뜻깊은 상을 수상하게 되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우리 대학의 백준기 교학부총장이 황조근 정훈장을 수상했다는 소식입니다. 황조근 정훈장은 근정훈장 중 두 번째에 해당하는 훈장으로 이날 황조근 정훈장을 받은 것은 백 부총장이 유일했는데요. 백 부총장은 우리 대학 다빈치 에이아이 대학원 설립이와 더불어 첨단 연산대학원 설립, 인공지능 국방경계 감시 시스템 개발 등에 대한 공로를 인정받아 이번 훈장 수상자로 선정되었습니다.
다음으로 발전기금 소식입니다. 이천이십이 학년도 승당 이명신 박사 기념사업회 장학금 수여식이 오일 백이관 유니버시티 클럽에서 개최됐습니다. 승당 이명신 박사 기념사업회는 승당 이명신 박사의 애국정신과 독립정신, 창학정신을 후학에게 알리기 위해 천구백구십삼 년 설립됐는데요. 이번 수여식에서는 장학생 일곱 명이 선정되어 장학금을 받았습니다. 박상규 총장은 우리 대학의 창학자인 승당 이명신 박사 기념사업의 장학금을 받는 것은 큰 의미가 있다고 하며 더 큰 미래로 나아가라며 장학금을 받은 학생들을 격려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우리 대학 병원 치과과장으로 재직 중인 최영준 교수가 중앙대학교 병원 진료환경 개선 및 시설 투자 등에 사용해달라며 발전기금 삼억 원을 기부했습니다. 현재 대한치의학회 공보이사를 맡아 진료와 더불어 활발한 학술활동도 선보이는 최 교수가 이번 기부까지 우리 대학에 전달한 발전기금은 사억 일천만 원에 달하는데요. 우리 대학 병원은 이러한 공로를 인정해 씨에이유 파트너로 최 교수를 위촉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스마트 산업 보안 기업인 엔엔에스피 김일용 대표가 우리 대학에 일억 백오십만 원 상당의 현물을 기부했습니다. 지난 이천칠 년 사천만 원 상당의 현물을 기부한 데 이어 두 번째 기부인데요. 이번 기부를 통해 중앙대학교가 글로벌 대학으로 성장하기 위해 필요한 인프라에 큰 도움이 될 것으로 기대가 됩니다. 이천이십이 학년도 이 학기 김부섭 장학기금 수여식, 송정 장학기금 수여식 등을 통해 많은 학생들이 장학금 혜택을 받았습니다. 이외에도 정말 많은 분들이 중앙대학교의 발전을 위해 기부해 주셨습니다.
다음으로 학생 성과 소식입니다. 우리 대학 법학전문대학원을 졸업한 정태식 동문이 이천이십삼 년 법관 임용시험에 최종 합격했습니다.
법원 행정처는 지난 삼월부터 일반 법조 경력자 법관 임용 절차를 진행하여 신입 법관을 최종 선발했습니다. 그 결과 우리 대학 법학전문대학원을 졸업한 정태식 동문이 신입 법관 명단에 이름을 올리게 되었는데요. 정태식 판사는 졸업 후 공익법무관, 재판연구원 등 다년간의 경험을 바탕으로 좋은 결실을 맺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체육대학 골프 전공 박금광 학생이 엘피지에이 투어 회원 자격을 얻으며 세계 무대에서 본격적인 날갯짓을 펼치게 되었습니다. 최근 엘피지에이 투어 퀄리파잉 스쿨을 공동 구 위로 통과하여 정규 투어의 출전권을 얻었는데요. 퀄리파잉 스쿨 통과는 가장 큰 무대인 엘피지에이 출전권을 얻을 수 있기에 모든 골퍼들이 선망하는 대회인데요. 박금광 학생은 지난 이 년간 통산 이 승을 거두며 실전 경험을 차근차근 쌓아 좋은 성과를 거두게 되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우리 대학 융합공학부에서 바이오 메디컬 공학을 전공하고 있는 삼 학년 김예솔 학생이 제이십 회 대통령 과학장학생으로 선발됐습니다. 한국장학재단이 운영하는 대통령 과학장학생 제도는 창의적이고 잠재력이 풍부한 과학기술 분야의 최우수 학생들의 발굴 육성을 지원함으로써 세계적 수준의 핵심 과학자군을 양성하고자 만들어진 제도인데요. 김예솔 학생은 우수한 학부 성적과 함께 연구실에서 삼 년간 인턴 연구 활동을 수행하며 보여준 우수성을 인정받아 이번 장학생이 됐습니다.
다음으로 연구 소식입니다. 약학대학 박현우 교수 연구팀이 바이러스가 박테리아를 공격하는 항크리스퍼의 발현을 조절하는 기능을 가지고 스스로 항크리스퍼 기능을 갖는 단백질이 박테리아에 존재한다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이번 논문은 생명과학 분야의 세계적 학술지 Nucleic Acid Research에 게재됐는데요. 박 교수는 크리스퍼 카스 시스템은 유전자 조작을 통한 미래 인간 질병 치료 목적으로 사용될 가능성이 있는 중요한 연구 분야라며 이번 연구가 활용도가 높을 것이라고 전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융합공학부 김태영 교수 연구팀이 세계 최초로 세포대사 차이를 활용하는 나이브 배아 줄기세포 고감도 탐지 분석 기술을 개발했습니다. 이번 연구는 과학기술정보통신부가 주관하는 바이오 의료기술개발사업, 범부처 재생의료기술개발사업을 통해 진행됐는데요. 김 교수 연구팀은 줄기세포를 통해 다양한 질병을 치료하는 시대가 오길 고대한다고 전했습니다.
십이월에는 정말 많은 소식이 있어 모든 소식을 전달드리지 못했는데요. 어느덧 이천이십이 년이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중앙인 여러분은 원하시는 것 이루셨는지요? 다가오는 이천이십삼 년에는 원하시는 것 모두 이루시길 바라겠습니다. 이상으로 십이월의 브리핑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